야밤의 한 주택가 대리운전을 하는 주인공 민수가
생각보다 일찍 왔네?
술에 잔뜩 취한 손님을 맞이하죠. 그리고 키를 넘겨받고 운전을 시작하는데
갑시다. 아까 거기서 쭉 직진했으면 됐잖아. 씨.
한창 꼬장을 조지던 손님이 그를 알아봅니다.
응. 너 민수 맞지? <laughs> 진짜 민수네?
남자는 바로 민수의 전 직장 상사였던 것이죠.
야, 잘리고 이거 대리하는 거야?
이어서 그는 본인의 손으로 해고한 전 부하 직원의 신경을
얼마? 내가 너 잘랐을 때 얼마나 속 시원했는 줄 아냐?
제대로 긁어대기 시작합니다.
네 같은 면상 보고 다니느라고 미치는 줄 알았어요.
계속되는 비난에 그는 차를 세우는데
아, 씨발, 이 새끼가 오락실에서 운전을 배웠나?
다른 대리 불러서 가요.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상사의 비난은 멈추지 않았죠.
야, 시동 걸어. 시동 걸어, 이 새끼!
다른 대리 부르라고 이 씨발 새끼야!
이런 개새끼가, 야, 이 씨발놈아!
심지어 손치검까지 서슴지 않는 남자의 행동에
회사 다닐 때 씹소리도 못하던 새끼가 씨발놈. 아유, 씨.
민수는 이를 뿌리치며 밖으로 나오지만 이미 그의 내면의 깊은 곳에서 분노가 끓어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하게 되죠. 잠시 후 민수는 조금 전을 회상하는데 그에게서 죄책감이 아닌 묘한 희열이 담긴 웃음이 보입니다. 심지어 마치 고통에서 해방된 얼굴로 엄청난 만족감을 사로잡힌 표정을 짓는데 대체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영화 살인재능 지금 시작합니다. 벌건 대낮 돈방석 위에서 격렬하게 자기 위로를 조진 민수가 꿈에서 깨어납니다. 그리곤 곧바로 외출을 준비하죠. 나사가 반쯤은 풀려 보이는 듯한 민수가 향한 곳은 바로 면접장이었습니다.
퇴직한 걸로 되어 있네요.
8년 동안 근무하다가 얼마 전에 회사 나왔습니다.
그는 오랜 기간 다닌 회사에서 해고당한 후 재취업을 준비 중이었는데
근데 8년간이나 일하셨는데 직급은 쭉 사원이었죠?
허나 만년 사원으로 8년을 보낸 그의 이력을 회사에선 곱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죠. 한편 카페에서 일하는 민수의 여자친구 수지는
수진 씨, 이제 이 가게 넘길 생각이야. 네?
사장에게서
그래서 말인데 혹시 수진 씨가 인수할 생각 있어?
뜻밖의 제안을 받습니다. 그러나 오랫동안 꿈꿔왔던 일이었음에도 그녀에겐 고민이 많아 보였는데
수진 씨가 가게 한번 해보고 싶다고 그랬잖아.
바로
결혼할 사람한테도 물어봐야 되고.
불안정한 현재의 상황 때문이었죠.
아, 그러면 한번 얘기해보고 알려줄래?
왔어?
심지어
밥 안 먹었지?
누나, 나 용돈 좀 줘.
유일한 가족인 남동생마저
벌써 다 썼어?
누나, 10만 원이 돈이야?
누나를 ATM기 취급합니다.
저 새끼가 쳐 돌았나?
연우야, 너 돈 그렇게 막 쓸래?
주기 싫으면 말던가.
잠시 후 민수는 수진의 집에 찾아오는데
오빠! 회사 일찍 끝났나 봐.
그녀는 아직 남자친구의 실직 사실을 모르는 듯 보였죠. 이어서 수진은 이야기를 꺼내지만
가게?
나 적금 들어놓은 거랑 오빠 이름으로 대출 받으면 대충 될 것 같아서. 계약 조건도 좋고.
지금은 아니야.
오빠, 잘 생각해봐.
난 찬성 안 해.
민수에겐 지금의 상황에선 가게 인수는
수진아.
나중에 하자, 나중에.
꿈도 꾸기 힘든 상태였기에
우선 우리 결혼 준비도 좀 하고.
오빠, 그래도 이번...
안 돼.
몇 번의 부탁에도 단호한 거절 의사를 밝힙니다.
안 된다고 했잖아.
알았어.
허나 그의 상황을 알 리 없는 수진은 그에게 회사 일을 물어보며
좀 있으면 인사발령이지.
싸늘하다.
이번에도 승진 못하면 알아서 해.
걱정하지 마.
은근한 압박을 건네죠. 그녀의 한마디에 민수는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음 날
오빠가 워낙 반대해서.
수진은 사장님에게 거절 의사를 밝히죠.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한편 민수는 알고 지내던 직장 선배를 만나 취업 알선을 부탁하는데
사정은 알겠는데 민수야, 미안하다.
그는 매우 부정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지금 채용하는 회사도 없어.
저도 알죠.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부탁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이게.
하지만 민수가
선배님, 부탁드립니다.
선배에게 작은 성의를 표하자 마치 기다렸다는 듯 그의 표정이
뭐 개발부서에서 뭐 TO가 하나 남는다고는 하는데 내가 한번 힘써볼게요.
180도 달라지죠.
예, 감사합니다.
사모님께서 정말 몰라서 하시는 말씀 같은데 여기 인테리어 같은 경우도 전부 하나하나 이렇게 사장님께 다 하신 거거든요.
한편 부동산에서 나온 사람들을 보며 수진은 깊은 생각에 잠기는데
사장님,
그리곤 사장에게
가게 얼마에 넘겨주실 수 있다고 하셨죠?
다시 한번 계약 의사를 밝힙니다. 허나 그날 밤
회사에서 잘렸다고?
뒤늦게 민수의 실직 사실을 들은 그녀는
그러니까 왜 갑자기.
그럼 널 평생 종업원으로 일만 하라고? 그리고 잘렸다고 왜 말 안 했어?
그에게
그건 내가 직장 다시 찾으면 되는 거니까.
우리 그만 만나.
이별을 고하죠.
수진아.
3년만 돈 모으면 결혼할 수 있다 그랬잖아.
이어서
근데 지금 벌써 5년 지났어. 지금 내 친구들 아무도 돈 걱정 안 하고 살아, 알아? 나 결혼해서 전세 8억짜리 산다고.
그동안 쌓인 앙금을 거침없이 풀어냅니다.
네가 언제 나한테 그 흔한 명품 가방 한번 사줘본 적 있어? 그만 만나.
정수진!
아, 진짜!
이를 들은 민수가
가게 계약한 거 잔금 내가 책임지고 만들어줄게.
잔금을 약속하지만 그녀에겐
어떻게? 이달 말에 잔금 치러야 되는데 어떻게 3억 만들 건데?
기약 없는 사랑보단
나 오빠가 사고 나서 다리 하나 없어져도 같이 살 수 있는데 돈 없는 오빠랑은 진짜 같이 못 살아.
눈앞의 현실이 더욱 중요했죠. 한편 수진의 동생 연우는
훔쳐도 이런 골동품 훔치네.
훔친 핸드폰을 작물업자에 팔아넘기며 생활을 이어오고 있는데 불법적인 일이었기에
아저씨, 찜질방에도 CCTV 있어서 훔치기 어려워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저처럼 꼬박꼬박 가져온 애도 없잖아요.
5,000원.
업자는 있는 힘껏 가격을 후려칩니다. 그런데 그때 누군가 그를 찾아오죠.
자, 저 문 좀 열어줘.
이어서 그는 자동차 키를 건네받는데
내가 말한 대가가 빡창한 거 맞지? 수고했고 차량 상태 확인하고 오늘 중으로 금액 알려줄게.
돈 냄새를 맡은 연우가 이를 매우 흥미롭게 바라봅니다.
30만 5천 원.
차는 얼마나 줘요?
허나 핸드폰과 달리 자동차 절도엔
꿈 깨라. 차를 아무나 훔칠 수 있다고 생각하냐?
엄청난 기술이 필요했기에 연우는 아쉬움을 삼키죠. 그 시각 민수는 자금 마련을 위해 낮에는 닭공장에서 밤에는 대리운전을 하며 돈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대리 부르셨죠?
그리고 며칠 뒤 수진을 만나러 가는데 누나 차를 GTA 하고 있는 연우를 목격하죠.
연우야. 누나 차에서 뭐해? 안에 뭐 두고 나왔어?
이어서 말을 걸어보지만
뭔 상관이에요.
도와줄까?
그는 무관심으로 일관하는데
아, 됐거든요.
어이가 없네.
하지만 민수는
줘보라니까. 형 보험사에 있었잖아. 고객들 키 놓고 나와서 몇 번 열어본 적 있어.
본인의 경험을 활용해 무관심한 연우의 관심을
이거 어떻게 열었어요?
한순간에 끌어버립니다.
누나는?
잠시 후 온순해진 동생이
누나 진짜 안 나가 볼 거야? 집 앞에서 벌써 6시간이나 기다리고 있잖아.
수진을 찾아가 민수의 소식을 알리죠. 그리고 긴 기다림 끝에 둘은 만나게 되는데
오늘 선본 남자 너무 자상하더라. 여행 가는 것도 좋아하고.
이미 맞선까지 보고 온 수진은 새로운 인생을 준비하려 합니다.
조금만 기다려줘.
이어서 민수는 그녀에게 시간을 달라 하지만 차갑게 돌아선 수진은
혹시 요새 닭집에서 일해? 몸에서 닭비린내 나.
마지막까지 그의 가슴에 비수를 꽂아버리죠. 잠시 후 집에 돌아온 민수는 냄새를 없애려 발버둥 칩니다. 며칠 뒤 그는 어디론가부터 연락을 받는데 민수를 기다리고 있는 건
여보세요?
매형!
오디르급 태세 변환을 한 연우였죠.
매형이라 그러니까 좀 어색하다.
이제 곧 결혼할 텐데요. 지금부터라도 매형이라 불러야죠.
할 말 있다는 게 뭐야?
매형하고 할 말이 있어서요.
그리고 그를 따라 나선 연우는
어차피 자동차 훔쳐서 장물업자한테 넘기면 그날로 컨테이너 통해서 다른 나라로 실려가요.
무려 차량 절도 동업을 제안합니다.
매형!
안 한다고.
이어서 거절하는 민수를
매형, 잘 생각해보세요. 대리운전 닭집에서 일해서 언제 돈 모아요? 맨날 몸에서 닭 비린내 나고. 안 그래요?
계속해서 긁어보지만 그의 생각엔 변함이 없었죠.
안 한다고 했지?
잠시 후 일을 시작한 민수는 시작부터 싸가지는 개나 줘버린 손님을 맞이합니다.
대리 부르셨죠? 아저씨, 돌아오는 거 아니에요 이거? 에?
그들은 의심은 물론
돌아가는 거 맞네. 아, 시간 없는데 씨발.
욕설까지 기본적으로 장착한 진상의 표본이었죠.
어디서 닭 냄새 안 나냐?
심지어 오늘만 무려 세 번째 닭 얘기를 들어버리는데
아저씨, 닭집에서 일해요?
아, 나 닭 진짜 싫어하는데 진짜.
2만 원이요.
이어서
아저씨. 아, 저기 아까
냄새 나니까 찜질방에서 좀 씻고 다녀야 돼.
손님에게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게 되자 그는 다시 한번 깊은 생각에 잠깁니다. 그렇게 다음 날 민수는 연우에게 전화를 걸죠.
아까 말했던 일.
그날 밤 둘은 함께 길을 걸으며 대상을 물색하기 시작하는데
안 돼!
그는
왜요?
위에 CCTV.
매형 어떻게 알아요?
형 보험사에 있었잖아.
경험을 활용해 위험 요소를 줄여나갑니다.
이런데 보면
그리고 사각지대에 주차된 차량 한 대를 빼돌리는 데 성공하죠.
저거
다음 날
매형 여기요. 50대 50.
금액을 정산받은 민수는
돈 모을 때까지만 하는 거라고.
연우에게 약속을 받아내며 첫 작업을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범행은 날이 갈수록 더욱 대담해지기 시작하죠.
너 어디야?
매형, 오늘은 매형 혼자 하시면 안 될까요?
심지어
제가 일이 생겨서. 아니면 오늘은 쉬고 내일부터 하죠.
오빠! 오늘 오빠가 쏘는 거 맞지?
시간이 지날수록 연우는 돈의 맛에 길들여집니다.
매형 죄송해요.
그런 동생의 일탈에도 민수는 포기하지 않고 혼자서 범행을 시도하죠. 그런데 그 순간 그를 대리기사로 착각한 차주인이 다가오는데 그는 바로 민수의 전 직장 상사였고
이런 개새끼가, 야 이 씨발놈아!
민수는 인트로의 상황처럼 폭언을 내뱉는 상사를 충동적으로 살해합니다. 다음 날 오랜만에 숙면을 취한 민수는 급하게 잠에서 깨어나 뉴스를 검색하고 연우에게 전화를 걸죠.
어제 자동차 작물업자한테 넘겼어?
네, 넘겼어요.
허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아니야.
이어서 연우는
매형, 오늘도 혼자 하실 수 있으세요? 제가 일이 생겨서.
한 번 더 민수에게 일을 떠넘기죠.
오늘까지만 부탁할게요.
알았어.
그리고 그날 밤 범행이 재개되는데 생각보다 쉽게 일이 풀리지만 무언가 망설이던 그는 갑자기 범행을 멈추더니 다른 곳으로 향합니다. 민수가 향한 곳은 바로 대리운전을 기다리는 먹잇감이었죠.
대리 부르셨죠? 아니.
이어서 두 번째 살인을 저지르며 민수는 희열에 중독되어 갑니다. 그렇게 만족감을 느끼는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마주하며 그의 살인은 충동적인 행위를 벗어나 매우 철저하고 계획적인 범죄로 자리잡기 시작하죠. 동네의 모든 CCTV와 최적의 동선을 파악한 민수에게 더 이상 두려울 건 없었는데 심지어 시신을 묻으며 휘파람까지 흥얼거릴 정도로 그는 이를 즐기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살인 행위들을 통해 극한의 해방감을 느끼죠.
매형, 매번 죄송해요.
그래서 민수는 단독 범행을 고집하며
아니야.
그래도 5대5 알죠?
알았어.
연우의 파렴치에도 웃으며 대답합니다.
근데 매형 아직도 닭집에서 일해요?
이어서
아니?
연우는
왜?
매형 몸에서 피비린내가 나는 것 같아서.
그에게서 심상치 않은 냄새를 맡지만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시간 가기 전에 빨리 차나 넘겨.
민수는 아주 자연스럽게 이를 넘겨버리죠.
간다.
민수야, 너 내가 요번에 집어넣으려고 엄청 힘쓴 거 알지?
며칠 뒤 그는 취업 자리를 부탁했던 선배를 만나는데
선배님 신경 써주신 거 아는데 저 다른 일 구했습니다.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선배의 제안을 거절합니다.
야, 무슨 일인데?
그리고 민수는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이요.
아주 당당하게 본인의 일을 자랑하죠. 게다가 살인 행위가 반복될수록 그의 얼굴은 오히려 좋아지고 있었죠.
수진 씨, 뭐가 왔는데?
한편 수지는 가게로
와, 이거 명품 백인가 봐.
비싼 가방을 선물 받는데 선물을 보낸 사람은 바로 민수였습니다.
이게 뭐야?
명품 가방 갖고 싶다면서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마음에 들어?
이어서
돈이 어디서 나서?
그녀는 돈의 출처를 의심하지만
미쳤어? 택 안 뗐으니까 당장 가서 환불해.
돈 없이 어떻게 샀겠어.
취직한 거야?
보고 싶었어.
당당한 그의 태도에 바로 넘어가 버리죠.
어이가 없네.
오빠 너무 이쁘다. 그치?
이후 두 사람은 크리스마스도 함께 보내며 행복한 시간을 보냅니다. 하지만 그의 범죄 또한 도저히 멈출 기미가 없어 보였죠. 한편 수지는 동생 방을 청소하면서 명품들을 발견하는데
나 왜 남의 방에 들어가 있어?
무슨 돈으로 산 건지 똑바로 말 안 해?
알바해서 산 거야.
연우는 태연하게 거짓말을 합니다.
너 이거 또 도둑질해서.
허나 그녀는 동생의 핸드폰에서 민수의 이름을 목격하죠.
훔친 거 아니고. 아니야. 나가.
다음 날
요새 우리 연우 때문에 걱정이야.
수지는 민수를 만나 은연중 동생 이야기를 꺼내보지만
무슨 알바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돈만 펑펑 쓰고 다니고 또 옛날처럼 도둑질하고 다니는 건 아닌지.
연우가 애도 아닌데.
이미 살인에 미쳐있는 그에겐
오빠가 시간 날 때마다 우리 연우랑 얘기 좀 많이 해줘.
속이의 경일기나 다름없었는데 그 시각
당분간 그 지역에서 차 훔치기 힘들 거야.
네?
경찰이 갑자기 그 지역에 CCTV 설치를 많이 하기 시작했대.
연우는 장물업자에게 늘어난 감시로 인해 잠시 일을 중단할 것을 지시받습니다. 하지만 이 소식을 듣지 못한 민수는
대리 부르셨죠?
생각보다 빨리 왔네.
어김없이 먹잇감을 찾은 뒤 길을 나서려 하는데 못 보던 CCTV를 발견하죠.
짜잔!
그리고 급하게 자리를 벗어난 그는
분명히 CCTV가 없었는데 왜 갑자기... 여보세요?
형, 저 연우인데요. 저 일하는 거 잠시 쉬어야 될 것 같은데요. 장물업자가 그러는데.
연우의 연락을 받고 나서야 사실을 확인합니다. 허나 CCTV도 그의 중독을 막을 수 없었는데 그렇게 민수는
연우야, 오늘 차 넘길 수 있게 준비해놔.
또 다른 먹잇감을 찾아서 곧장 살인을 저지르죠.
차 2시간 뒤에 픽업하면 될 거야.
이어서 일을 마무리한 그는 희생자의 폰에서 딸의 사진을 보며 처음으로 죄책감이란 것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살인 중독에서 벗어나려 하지만
그만하라고 이 미친 새끼야!
그는 이미 너무 깊이 빠져버린 상태였죠. 며칠 뒤 민수는 여자친구에게 조언을 구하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수지는 그를 이해할 수 없었기에
지금 하는 일 그만할까 봐.
일하는 거 즐겁다면서 근데 왜 관둬?
적극적으로 남자친구를 말립니다.
거야. 아니면 잠깐 휴가를 가든지. 휴가 가자. 오빠 어디 가?
나 아냐고.
아니요.
하지만 그의 불안감은
왜 이래?
알지도 못하면서 왜 쳐다보냐고!
아, 저는 그쪽 쳐다본 거 아니고 뒤에 있는 책 본 건데.
누군가 보고 있다고 착각할 만큼 커져만 가죠. 그리고 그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 민수는 CCTV를 다시 체크하며 범죄를 다시 계획합니다.
미친.
그렇게 새로운 먹잇감을 찾은 그의 운전이 또 한 번 시작됩니다. 이어서 인적 드문 곳에 차를 세운 민수는 범행을 시작하죠. 허나 흉기를 꺼낸 피해자가 끝까지 저항하지만 그는 되려 피해자의 숨통을 확실히 끊어버립니다.
그리고 차의 트렁크를 여는데 출처를 알 수 없는 엄청난 양의 돈다발을 발견하죠. 예상치 못한 상황에 민수는 혼이 빠진 채로 한참 동안 돈다발을 매만지더니 급하게 현장을 마무리 짓고 자리를 벗어납니다. 한편 오붓하게 데이트를 즐기는 연우에게 작물업자의 전화가 오는데
여보세요?
너 지금 어디야?
새벽에 차 넘겼잖아요.
그는 뜬금 샤우팅을 조지며 연우를 호출하죠. 그리고 잠시 후 민수는 연우에게서 전화를 받는데
여보세요?
매형, 지금 급한데 이쪽으로 와주세요.
그의 다급한 목소리에서 수상한 낌새를 알아채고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 무기를 집어듭니다. 이어서 그가 향한 곳은 바로 연우가 잡혀있는 곳이었죠. 그리고 민수는
지금 우리 형님 어디 있어 이 새끼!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그들을 도륙내기 시작하는데 그는 사건에 관련된 모두를 제거해버립니다. 과연 이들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2014년 개봉한 살인재능은 영화 풍산개로도 유명한 전재홍 감독의 작품이죠. 8년간 다닌 회사에서 쫓겨나 실업자가 된 주인공이 살인을 겪으며 점점 살인에 중독되어가는 과정을 그린 영화 살인재능은 3,500만 원이라는 저예산으로 제작되었는데요. 허나 이 금액이 무색하게 영화는 날 것 그대로의 소재와 연출을 통해 엄청난 몰입감을 선보입니다. 특히 우리에겐 익숙하지 않은 배우들이 보여주는 신선한 연기가 영화의 재미를 더해주죠. 거친 스릴러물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며 영화 살인재능 풀버전을 보시고 싶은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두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핵심쟁이 숏무비였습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나 지금처럼 즐거웠던 적이 없는데 내가 공부를 잘한 것도 아니고 회사 다닐 때 일을 잘한 것도 아니고 근데 사람 죽이는 건 타고난 것 같아.
들을래?
구독과 알림 설정.
이거 누구 노래야?
숏뭅.